비웠으니까 바로 넣어도
그물을 칠 때 이렇게 새라든지 이게 안 들어오게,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촘촘하게 파란색 망으로 여기도 다 했고요. 새 안 들어오게 밑에도 다 준비해 놨습니다. 지금 이제 문도 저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. 조금 이따 차광막도 씌워 놓을 거고요. 드디어 저희 비닐하우스가 다 쳐졌고요. 이제 차광막하고 옆에 펜스 치려고 마, 마무리 작업하고 있습니다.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세 칸을 다 요렇게 쳤고요. <clears throat> 오늘도 또 삽질하고 계시네요.
야, 이거 엄청 무겁다. 어우, 씨. 내가 이거, 응? 여기 옆에를 세워야 돼. 응? 세워줘야.
드디어 비, 비닐하우스가 다 쳐졌고요. 저희가 요번에 새 동을 얻었습니다. 하면서 공사하시면서 보셨겠지만 이렇게 문과 울타리까지 이렇게 다 쳤고요. 첫 번째 동은 이제 닭과 뻥이라든지 이런 걸 사용할 거고요. 두 번째, 세 번째 비닐하우스는 미꾸라지 양식을 하려고 합니다. 어제가 신탄, 대전 신탄진 장난이라서 묘종을 이렇게 상, 청상추, 적상추, 치커리 등등 이렇게 모종도 심어놨습니다. 닭 낳는 알집에 채우려고 지금 풀을 좀 베서 밑에 이렇게 깔아주고 있습니다.
염치들이 딱 만들.
하나 더 있나?
어, 더, 그래 더 비는 거야.
음. 네, 오늘은 음, 오늘 저희가 여태까지 비닐하우스도 치고 닭장도 만들고 그 모든 걸 다 했는데, 아, 오늘 닭들이 이사를 합니다. 아, 닭들이 밤눈이 너무 어두워서 낮에는 도저히 이것들을 못 잡아요. 그래서 오늘 다, 닭들이 밤눈이 어두울 때 지금 조용히 오늘 닭들 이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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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우, 어우,
이사시켜주는 거야. 아, 야간에 눈이 어두운데도 이, 이 정도인데 낮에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
어우,
괜찮아? 요것만 먼저 해요. 문, 문, 문 닫지?
어우, 됐다.
아, 여기를 닫으면 되나?
이거 들고 가자.
그러니까
너무 무겁다. 여기 다 앉아있는 거 봐. 야, 여기를 찍어봐봐. 이 안에. 우와, 이쁘다.
닭들이 야간에 다 저렇게 저걸 횃대라고 하나?
응.
횃대에 다 올라가서 자고 있어요. 이제 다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트 브라마 녀석도 있네요.
오, 어우, 딸 뻔하다, 이거. 오호. 다 했어, 여기.
이건 없어?
어.
먼저 지금 이제 슈퍼 오골계를 옮길 건데요.
이렇게 시커맙니다.
공, 공, 공간이 협소해서 열 마리씩만 먼저 옮길 거예요.
슈퍼 오골계라.
닭들이 지금 이렇게 모여서 다 잠을 자고 있네요.
그, 그때 이쁜 거. <laughs> 오호. 아이고, 찍자 말았다, 했더만. 얌전하지?
네.
어, 그래. 이거 무거울 거. 자, 이렇게.
음. 슈퍼 오골계 닭장으로 첫 입주 시작합니다.
아이고, 좋겠다. 새 집으로 와서. 응? 아이고, 이뻐.
어, 정말 시커매요.
오, 이런 거. 오, 많이 컸다.
어? 형 나갔어.
어? 저 어떻게, 일로.
잠깐만.
다들 살게.
음. 잠깐 다, 닫아놓을게.
우와, 그 좁은 데에서 이 넓은 데로 이사를 쳐, 했습니다.
어.
좋은지 지금 다.
어리둥절한. 자, 미꾸라지를 넣기 위해서 물을 받고 있습니다. 물 잘 나옵니다. 물 받은 지 한 시간 돼갑니다. 많이 받았습니다. 한 시간 아침부터 받은 지하수 물 거의 차갑니다. 물 잘 나옵니다. 콸콸콸.